윤창근입니다. 성남시민단체가 신상진 성남시장을 고발하고 퇴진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시민단체는 수정경찰서 정문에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성남시 의료원 진료 정상화 대책 마련에 소극적으로 대처한 신상진 시장을 직무유기로 고발했습니다. 성남시 의료원 원장 채용을 방기하고 필수 의사 채용을 지연하였으며 시민들의 의견을 듣지 않은 채 취임 후 10개월간 대학병원의 강제 민간 위탁을 추진해서 시민 갈등을 조장하고 있다는 이유입니다. 시민단체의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한 저희 단체는 성남시 의료원 위탁운영 반대 운영정상화 시민공동대책위원회입니다. 저희는 작년 8월에 15개 지역 단체들이 결성되어서 성남시 의료원 위탁을 반대하고 병원을 정상화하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작년 7월 1일 신상진 시장이 취임한 이후로 신상진 시장이 시민들에게 세상에 내놓은 목소리는 성남시 의료원을 위탁 운영하겠다, 이것만 있어 왔습니다. 저희는 그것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명확하게 밝혀왔고 병원을 하루속히 정상화하기 위한 시장의 책임을 다할 것을 촉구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저희가 확인한 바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것은 대학병원 위탁 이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저희는 계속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기자회견문 낭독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두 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남시 의료원 민간위탁 강행하고 정상화는 방치한 신상진 성남시장은 퇴진하라. 성남시 의료원 위탁 운영 반대 운영 정상화 시민공동대책위는 신상진 성남시장을 형법 제122조 직무유기 혐의로 수정경찰서에 고발하고 성남시민과 함께 퇴진운동에 나서겠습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2022년 10월 31일 이중희 원장 퇴임 후 원장 공석이 6개월을 넘어서고 있으며 의사 퇴직, 공공의료 파괴, 비정상적 운영 등 위기의 연속으로 시민들의 분노는 이미 한계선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민선 8기 내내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두 번의 주민발의 운동과 20만 명의 서명운동으로 건립한 성남시 의료원은 코로나19 전국에서 공공병원으로서의 제 역할을 다해 국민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시민의 건강권을 확보하고 신뢰받는 공공병원으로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 진료 정상화와 공공의료 실현은 미룰 수 없는 시정 과제였습니다.
예산 지원과 인력 확충, 시민과의 연대로 충분히 풀어갈 수 있었지만 신상진 시장은 실체 없는 위탁을 독단적으로 강행했고 위기는 심화되었습니다. 성남시 의료원의 위기는 공공병원, 공공의료의 위기가 아니라 성남시장을 비롯한 경영진의 위기입니다. 성남시 의료원 정상화를 방치한 성남시장의 직무유기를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남시민은 신상진 성남시장의 무책임과 무능력, 여론몰이적 민간위탁 강행 때문에 이제는 희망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제 결단할 때입니다. 시민공대위는 성남시 의료원 원장 채용 방기, 의사 채용 지연, 강제 민간위탁 추진, 독선적 밀실행정, 시민 갈등 야기 등으로 일관하고 있는 신상진 성남시장을 고발하고 오늘부터 전면적인 퇴진투쟁에 나서고자 합니다. 퇴진운동은 시민의 요구이고 명령입니다. 성남시 의료원 위탁운영 반대 운영 정상화 시민공동대책위원회는 퇴진운동을 시작으로 성남시 의료원 구성원들과 연대하고 지역사회, 성남시민과 함께 성남시 의료원 정상화를 이뤄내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벌여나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우리 시민이 건립한 성남시 의료원을 살리기 위한 시작은 신상진 시장 퇴진부터입니다. 시민의 건강권을 지키고 공공의료를 확충하는 길에 시민공대위는 멈추지 않고 함께 하겠습니다. 성남시 의료원이 시민에게 사랑받고 신뢰받는 공공병원으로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발언은 우리 시민공대위 심우기 상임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심우기 상임대표입니다. 성남의료원의 그 정상화를 저희는 요구합니다. 수차례의 요구와 면담에도 의료원이 경영되기 위한 기본조차도 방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원장의 조속한 채용, 의사진의 충원, 전폭적인 지원 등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현재 신상진 시장의 성남의료원 정책은 민간 영역의 의료가 해낼 수 없는 공공의료 정책의 폐기 및 후퇴일 것입니다. 민간 위탁이냐 아니냐라는 문제로 시민 간의 분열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운영 정상화의 노력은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득실의 대상으로 의료원을 삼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시민의 건강과 생명이 달렸기 때문입니다.
비단 이것은 성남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일어나는 실정이니 개탄스러울 뿐이며 우리는 이를 인정하지 않고 신상진 시장의 직무유기와 업무 태만이 의심되어 우리는 신상진 시장을 고발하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상림 상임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성남시립의료원은 시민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남시 자체도 성남시민의 것입니다. 성남시장이 독단적으로 시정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시립의료원 자체도 성남시장이 독단적으로 판단해서 위탁하겠다는 결정을 내릴 권한이 없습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시민들의 조례로 해서 시민들의 생명을 지키고자 만들어진 시립의료원입니다. 말 그대로 시민들에 의해서 모든 상황이 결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위탁이라는 큰 테두리만 던져놓고 무조건 위탁하겠다는 결정만 먼저 내려놓고 있는 신상진 시장은 시민들을 무시하는 행정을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민공대위는 몇 번의 요청을 했고 공정하게 과정을 거쳐서 시민들의 충분한 공청을 통해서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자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 과정조차도 공정하지를 않았습니다. 우리는 느꼈습니다. 성남시립의료원을 절대로 정상화하겠다는 의지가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상식적으로 성남시립의료원을 정상화하겠다는 과정이 보였으면 저희 시민공대위에서 이렇게까지 성남시장을 고발하고 퇴진운동을 하겠다고 돌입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김용진입니다. 성남시 의료원이 왜 지어졌는지 아십니까? 중앙구의 주민들이 갈 병원이 없어서 주민들이 힘을 모아서 두 번의 조례 제정운동을 통해서 만든 게 이 성남시 의료원 아닙니까? 코로나가 지금 끝나가지만 2년 내에 새로운 감염병이 창궐할 거라고 합니다. 2년 내에 다시 코로나 같은 듣도 보도 못한 감염병이 창궐하면 어떻게 대처할 것입니까? 윤석열 정부는 더군다나 강원도에는 영리병원을 추진하고 있고 건강 서비스 같은 거를 민영화하고 있고 플랫폼 기업만 도움이 되는 위탁 아니야 원격 의료 그런 걸 추진하는 민영화 의료에 첨단을 걷고 있습니다. 공공의료는 내팽개치고 있습니다. 있는 공공병원을 민영화하고 위탁하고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지금 성남시 시장만이 아니라 윤석열 정부 자체가 국민의 건강을 훼손하고 공공의료를 훼손하고 우리 건강의 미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정책을 바꾸고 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어떠한 위기가 닥칠지 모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리는 계속 공공의료 그리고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함께 싸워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 의료원 위탁강행 정상화 방치, 신상진 시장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